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2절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2절로 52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13장 42절로 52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발의 티끌을 떨어버리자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 구원의 복된 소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이방인들은 매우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구원 얻는 자의 대열에 들어섰는데 오히려 말씀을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유대인들이 이 길을 가로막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4절로 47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성도 여러분, 복음은 이방인과 또 유대인과 어떤 사람이라도 상관없이 선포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듣고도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가 구원이요, 예수가 생명이요, 예수가 우리의 모든 위로와 힘과 또 존재 의미가 된다는 사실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듣고도 시기와 질투가 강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전도가 과연 무엇일까요? 전도는 사람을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는 무언가를 그들에게 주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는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 성공을 이루기 위해 나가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는 답을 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가 어려운 이유는 다 이것을 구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설득하려 하고 선동하려 하고 무언가 주려고 하고 성공하려 하고 답을 구하려 하기 때문에 전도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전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구하고 그 역사에 동참하는 자세를 가져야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도할 때 믿지 않는다고 두려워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 하나님이 선택한 자는 다 믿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전도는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도록 예수를 그리스도로 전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도에 참여는 하지 않으면서 전도의 행위에다 점수를 매기고 평가하는 그런 행위는 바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버리는 교만한 행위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만 하기 좋아하고 실천은 하지 않으면서 전도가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유대인들처럼 성경을 근거로 반박하고 비방하는 것입니다. 작당모의하여 전도자들을 쫓아내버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9절로 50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그 지역 사람들을 선동하여서 전도자들을 쫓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며 쫓아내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자신들의 손을 빌지 않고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해서 박해하도록 뒤에서 모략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에서 그들이 리더로 목사를 세우고 위임식을 합니다. 그런데 위임식을 할 때 어떤 서약을 하게 됩니까? 그의 가르침과 지도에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서약을 하면서도 금방 잊어버리고 분쟁하며 다투고 비방하여 그 사람을 쫓아내는 어려움을 겪어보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가 이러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왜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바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참여와 헌신은 하지 않고 지시와 명령만 하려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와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논쟁이 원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논쟁거리로 삼는 순간 이것을 또 반박하고 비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논쟁에 빠져드는 순간 그리스도인의 영성도 함께 추락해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이 그러한 위험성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위험에서 벗어나서 성령 충만과 하늘의 기쁨을 얻는 방법이 무엇이냐, 오늘 그 비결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발의 티끌을 떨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51절로 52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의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을 향해서 발의 티끌을 떨어버렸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털어버려야 할 발의 티끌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는 의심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바로 모든 의심을 이기고 의심을 버릴 수 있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관계의 깨짐은 바로 의심 때문입니다. 의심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제자리에 주저앉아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오늘만을 구하며 사는 것이 바로 의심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늘에 천국이 있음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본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의심의 티끌을 떨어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는 과거의 자랑을 떨어버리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어떤 일을 했습니까? 그들이 설교하고 그들이 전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모두 믿었고 많은 사람들, 시내에 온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의 복음 증거를 들었습니다. 전도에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전도에는 성공이나 실패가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전도에는 성공과 실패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적인 역사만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전도자들, 그래서 성도들은 과거의 영광이라 볼 수 있는 자랑들을 다 던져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신발에 묻은 티끌에 불과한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많은 사람을 전도하였어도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지 그들의 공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공로가 되어버리는 순간 먼지 같은 그 공로를 붙들고 그 자리에 멈춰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과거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왕년에는 이랬는데 옛날에는 이랬는데 이러면서 자랑을 늘어놓거나 아니면 지난날에 괴로웠던 일들을 거듭거듭 새기지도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섭섭했던 일이나 과거의 실패 등의 마음과 생각을 머무르게 되면 독이 우리 안에 품게 되어지고 독이 퍼지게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중단 없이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하늘의 순례자들이며 전도자들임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사람들은 순례자요 전도자들입니다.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를 처리하고 과거와 헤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상처와 결별해야 합니다. 실패와 결별해야 합니다. 거절받은 기억들과 결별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의심과 과거의 먼지와 티끌을 성령의 능력으로 떨어버릴 때에 비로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 발의 티끌은 무엇입니까? 그 티끌을 떨어버리시고 순례자로, 전도자로, 예배자로 헌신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도 그토록 아름다운 전도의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유대인들이 그들을 비방하고 그들의 동족들이 그들을 비난할 때에 과감하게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듯이 과거를 처리하고 과거와 헤어졌던 바울과 바나바를 바라보며 우리도 그렇게 하늘의 순례자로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의 생각에 머무름으로 우리 안에 독이 퍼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중단 없이 하늘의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향하여 순례자의 삶을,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비로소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기쁨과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오늘을 승리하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